자, 이칠삼 번. 문제 보면 어, 에프엑스가 영, 일 지나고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밑줄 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빼기 사 엑스 더하기 k일 때 에프엑스는 영의 모든 근의 합이 삼분의 이일 때 k 구하죠. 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뭐냐? 그게 바로 도함수겠죠. 임의의 점이야, 임의의 점. 임의의 점 x, fx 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바로 뭐다? f prime x, 즉 도함수다. 도함수. 얘가 뭘 의미한다? 이 친구는 도함수다. 도함수. 다시 뭐라고? 임의의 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x, 즉 도함수를 의미한다. 도함수. 이게 도함수인 거야. 그지? 자, 아까 했죠? 도함수가 주어질 때 에프엑스 구할 때 뭐 한다? 얘를 양변 적분해. 적분. 적분해? 에프엑스는 적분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더하기 c가 되겠죠. 그치? 음. 근데 문제에서 k 구하는 건데 모든 근의 합이 얘잖아. 그럼 두 근의 합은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빼기 이분의 k가 되고 얘가 얼마다? 삼분의 이인 거잖아. 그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빼기 이분의 k, 얘가 삼분의 이야. 근데 이게 플러스가 되니까 k는 얼마야? k는 삼분의 사가 되겠죠. 이게 k야. 정답은 삼분의 사. 다 이 번. 그죠? 이 문제는 사실은 c를 c를 구하지 않아도 그냥 지금 두 근의 합이니까 두 근의 합으로 k 구해지는 거야, 그냥. 그죠? 자, 넘어가자. 자, 또 볼까? 이칠사. 이칠사 별표 쳐봐. 이칠사. 또 해볼게. 자, 이칠사 번.
자, 에프엑스의, 에프엑스의 최대가 사고 에프엑스 임의의 점, 에프엑스 위의 임의의 점 fx, 에프엑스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빼기 사 엑스 더하기 팔이래. 자, 임의의 점에서의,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는 바로 도함수였죠. 그래서 도함수가 얘인 거야. 그죠? 도함수 f prime x가 빼기 사 엑스 더하기 팔이야. 다시 임의의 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 기울기는 도함수다. 그지? 그러니까 도함수가 주어지고 에프 이를 구하는 거야. 뭐 해야 돼? 적분해야죠. 도함수가 주어지면 적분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c가 되겠죠. 그럼 최대가 지금 사니까 최대 구해볼까? 자, 그러면 여기서 빼기 일 묶어. 자, 빼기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고 이거 인수분해 마이너스 이에 x 빼기 이의 제곱이고 또 곱하니까 팔인가? 그럼 c 더하기 팔이네. 문제에서 최대가, 최대가 얘네, 그죠? 최대가 왜 위로 볼록이니까 이차함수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 x가 이일 때 최대가 얼마야? 사란 말이야. 그래서 최대값 얘가 c 더하기 팔이 사가 되겠죠. 따라서 c가 얼마야? c가 마사네. c 대신에 빼기 사를 대입해. 그 다음에 뭘 구한다? 에프 이를 구하는 거죠. 이 대입해. 이 대입하니까 얼마야? 빼기 팔에다가 십육 빼기 사겠죠. 정답은 에프 이는 사. 답 이 번. 되겠죠? 자, 이칠오 번. 자, 문제에서 뭐를 구하는 거야? 에프 삼 구하는 거야. 에프 삼. 에프 삼. 에프 삼 구하는 거니까 지금 뭘 찾는 거야? 에프엑스 찾는 거네. 에프엑스를. 잘 보세요. 일단은 뭐 할 거냐면 맨 처음에 얘를 해석해야지. 극한값이 존재할 때 x가 일로 가. 그럼 분모 영으로 가. 그럼 분자가 영으로 가는 거죠. 그럼 미분 가능해? 연속이야? 그럼 대입하는 거죠. 그럼 에프 일, 에프 일 빼기 이가 영이네. 에프 일은 이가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에 자, 에프 일이 이니까 이 대신에 에프를 집어넣어. 자, 이 대신에 에프를 집어넣어. 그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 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니까 이게 얼마야? 이게 일인 거잖아. 그죠? 다시 이 대신에 에프를 집어넣은 거야. 그럼 얘가 지금 도함수, 미분계수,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일이겠죠. 되지? 다시. 자, 일일 대 일이죠. x일 대 x. 뭐야? 일에서의 미분계수. 미분계수니까 얘가 f prime 일인 거야. 일 집어넣어. 여기다가 f prime의 일이 얘는 얼마야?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얘가 일이잖아. 그럼 a가 얼마야? a 이네. A 대신에 이를 대입해서 뭐 한다? 얘를 적분해, 적분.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삼분의 일 그리고 x의 삼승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c가 되겠죠. 근데 아까 앞에서 구한 거 여기서 에프 일이 이잖아. 일 집어넣어봐. 그럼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삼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c 요게 이가 되잖아. 자, 양변 이 지워지고 그럼 c 얼마야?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c 대신에 여기다가 어, 삼분의 이를 집어넣어서 에프 삼 구하면 돼. 그지? 그렇게 해서 에프 삼을 구하면 에프 삼은 삼분의 이십이다. 에프 삼은 계산하면 삼분의 이십이 답이에요. 에프 삼은 삼분의 이십. 됐어요? 자, 이칠팔 별표 시작. Last. Last 이칠팔 번까지 할게요. Last 이칠팔 번. 이칠팔 번.
자, 볼게요. 일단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야. 그럼 미분 가능 연속이고 에프 삼 구하는 거죠? 그럼 가를 보면 가에서 x가 무한대로 가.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영이 아닌 극한이니까 일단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 되겠죠? 그럼 분자 일 차네. 그럼 에프엑스를 잡아. prime x? f prime x를 잡아. 도함수. 그러면 f prime x는 일 차인데 일 차항 계수의 비가, 즉 최고차항 계수의 비가 일분의 사일 때 사니까 얘는 도함수는 최고차항이 사가 돼. 사 엑스 더하기 a를 잡아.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나를 보면 극한이 존재할 때 분모가 영으로 가. 그 분자 영으로 가죠? 여기에서 f의 빼기 일이 얼마야? 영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그것을 로피탈. 로피탈을 쓰면 limit x가 빼기 일로 갈 때 일분의 f prime x가 되고 여기다 빼기 일 집어넣어 f prime의 빼기 일이 빼기 삼이겠죠. 이렇게. 이해돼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빼기 일 집어넣어. 그럼 f prime 빼기 일은 빼기 사 더하기 a니까 그게 빼기 삼이니까 a가 일이네. a가 일. 그래서 여기에 이 친구가 사 엑스 더하기 a야. 도함수가. 적분해? 적분해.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a가 일이야. 그러면 x 더하기 c가 되겠죠. 근데 f 빼기 일이 빵이잖아. 그죠? 그 빼기 일 집어넣어. f의 빼기 일은 이 빼기 일 더하기 c고 얘가 얼마다? 얘가 영이잖아. 따라서 c가 얼마다? c가 빼기 일이다. 자, c 대신에 여기다가 빼기 일을 대입하는 거죠. 그지? 얼마 구하는 거야? f 삼 구하는 거야? 따라서 에프 삼은 삼을 집어넣어. 구, 이십팔 더하기 삼 빼기 일이니까. 그죠? 얘가 얼마? 이십일이니까 정답은 에프 삼이 이십이래요. 에프 삼은 이십. 답 오 번이네.